예, 파트 삼입니다. On Friday, 금요일에 Mister Starmer submitted his first list. 스타머 총리께서, 노동당 총리께서 자신의 첫 번째 리스트를 제출을 했는데 submitted thirty nominees for peerages. 귀족 지위를 위한 서른 명의 후보들을 후보들을 그 후보들 리스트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peerages는 저 life peers죠. 당대 귀족이요. 예, 자기 죽을 때까지 귀족 그 대, 대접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을. It attests to, attest to 이 두 단어가 모여서 이거 그 구동사예요. 증명하다입니다. 증명하다. 그러니까 prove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것은 증명하는데요. How the Lords has become a handy way. 어떻게 그 Lords가 has become a handy way, 손쉬운 방법이 handy way, 손쉬운 방법이 되어버렸는지 to reward friends and offer. The Lords가 지금 단수로 받았잖아요. The Lords가. 그래서 The Lords는 지금 The House of Lords를 말하겠죠. 여기서 The Lords는 그 귀족들이 아니고 예, 상원이요. 상원이 어쩌다가 어떻게 손쉬운 방법이 돼버렸죠. To reward friends and 친구들한테 보상을 할 수 있는, 예를 들면 지금, 지금 키어 스타머 총리가, 노동당 총리죠. 노동당 총리가 총리가 되는데 도와준 친구들이요. 친구들이나 뭐 측근들한테 어떻게 보상할 수 있는 아주 손쉬운 방법이 귀족 계급 하나씩 줘버리면 되는 거죠. And offer consolation prizes to fallen allies. 그리고 그 위로의 상을 위로의 상을 또 제공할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이제 친, 친구들하고 친구들한테 보상을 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위로의 상을 줄 수가 있는데 to fallen allies. 그 예를 들면요, 그 낙선한 fallen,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의회 선거에 나왔다면 낙선한 측근들에게 측근들에게 위로의 상을 줄 수 있는 그런 아주 손쉬운 방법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얼마나 그렇게 되었는지를 증명한다 이겁니다. 지금 서른 명을 서른 명을 귀족으로 지금 임명하는 안을 제출했으니까요. On the list were, 이 리스트에는 누가 있냐면 Labour members of the House of Commons. 하원에 하원의 노동당 의원들이 지금 있어요. 노동당 의원들이 이름이 있었습니다. Who had been voted out of the seats. 근데 이 사람들이 그들의 의석에서 선거를 통해 투표를 통해서 쫓겨났습니다. 하원에서 쫓겨난 전직 하원 의원들이 이번에 이 귀족 리스트에 올라와 있다는 겁니다. As well as Mister Starmer's former chief of staff. 미스터 스타머의 전 Chief of Staff, 비서실장이죠. 비서실장 스 그레이를 비롯해서, 스 그레이는 물론이고, as well as 뭐 물론이고요. Who left, 이 스 그레이가 떠나는데 after losing out in a feud, 다툼 끝에 다툼 끝에 에, 그 다툼에서 패배한 후 다툼에서 패배한 후에 이제 떠났는데, 의석을 떠나는데요. With other 다른 그 advisor들과의 다툼 끝에 자, 자신에서 그 자신의 직책에 직책에서 떠나버린 사람인데 이 사람도 또 귀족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Her elevation to the Lords, 이 그녀의 이 수 그레이가 좀 말썽이 많은 여성인가 봐요. 이 여성을 상원으로 상원으로 이렇게 올려준 거예요. 신분 상승시킨 거. 신분 상승시킨 것이 drew quiet grumbles, 끌어들였습니다. draw의 과거니까요. 조용한 grumbles, 예, 그 조용한 grumbles, 불평의 소리들을 끌어들였어요. About hypocrisy. 이거 위선 아니냐, 이게 위선. From conservatives. 보수파들로부터, 보수당, 즉 토리라고 그러죠. 흔히 토리당 당원들로부터, 보수당 당원들로부터 이거요, 위선 아니냐, 위선에 대한 그런 그 불평을 끌어냈습니다. 이거요. Many have reviled Mister Miss Gray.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에 계속해서 reviled, 매도해 왔습니다. Condemn, criticize, 맹비난해 왔는데 Miss Gray를요. Since she played a role, 그녀가 한 역할을 한 이래로, since가 여기서 시간이죠. 앞에 현재 완료가 나오고 since 다음에 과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역할을 수행한 이래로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미스 그레이를 매도해 왔는데 in the downfall of a previous prime minister, 이전의 총리요. 이전의 총리의 몰락, downfall, 몰락에서 이 여성이 한 역할에 대해서 맹비난해 왔는데 전 총리 누구냐? 보리스 존슨이요. 에, 어떻게 이 보리스 존슨을 낙마시켜 버렸느냐면 이 여성이 미스 그레이가요. By leading an investigation into, 그 수사를 수사를 이끌었습니다. 수사를 이끌다, 수사를 뭐 지휘한다 해도 되겠죠. 수사를 지휘한다, 수사를 이끌므로 해서 into, investigation 뒤에는 into가 나오고요. 무엇에 대한 수사냐? Social gatherings 하면 사교 모임입니다. 예. 사교 모임에 대한 수사를요, 그 이 여성이 직접 지휘를 했다는 겁니다. 이 사교 모임이 held in ten Downing Street, 이 총리 관저에서 개최된 겁니다. ten Downing Street이 이제 총리 공관이죠. 공관이 있는 주소가 다우닝 스트리트 십 번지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서 그 개최된 사교 모임인데 that violated COVID lockdown restrictions. 그런데 이 사교 모임이 that은요, social gatherings를 받는 겁니다. 이 사교 모임이 위반했어요. COVID lockdown restrictions, COVID 이 폐쇄 제한 조치들을. 이때 COVID lockdown일 때는요, 사교 모임하면 안 되죠. 그런데 이 보리스 존슨 아주 겁없는 아저씨니까 하셨으니까 야, 겁낼 거 하나도 없어. 그냥 마셔. 부어라 마셔라 해가지고 그냥 저희 총리 관저에서 이제 몇 명 모아놓고 그냥 밤새 술 파티를 벌인 겁니다. 그래서 그걸 그래서 보리스 존슨을 낙마시켜야 된다. 근데 그 낙마시킨 그 악역을 이 여성이 했네요. 미스 그레이가. 그래가지고 결국은 지금은 어, 우여곡절 끝에 보수당이 고전고전하다가 지금 이제 노동당으로 정권이 넘어가 버리고 말하는데, But Mister Johnson, his critics say, corrupted the appointments. 근데 보리스 존슨이 비난자들 주장에 따르면요, 이 appointment process, 이 임명 절차를 부패시켰는데, 부패, 부패시켰는데 more than anyone, 다른 누구보다도 더 부패시켜버린 장본인이었다 이 말이죠. Among his peers were, 에, 그가 임명한 이 귀족들 중에는, 보리스 존슨이 임명한 귀족들 중에는 누가 있냐면 에브제니 레베데프가 있는데, 레베데프 러시아 사람처럼 보이죠. Russian British Media Purse Baron, 러시아와 영국 양쪽에서 활약하는 언론의 언론 그 재벌 언론 뭐 그 귀족인데 who publishes the London Evening Standard, 이 양반이 발행을 하는데 The London Evening Standard라는 일간지와, the가 붙으면 일간지입니다. 일간지와 그 다음에 and is the son of a former K G B officer, 그리고 동시에 아들인데 전 케이지비 officer의 케이지비 이 비밀, 우리나라의 안기부 같은 거죠. 아, 안기부의 관리의 아들이기도 합니다. And Charlotte Owen, 그리고 또 한 사람 말썽 많은 사람은 샬롯 오웬이라는 사람, thirty-one year old former aide to Mister Johnson, 서른한 살짜리 전에 미스터 존슨의 보좌관입니다. Whose thin resume, 이 양반의 얇은 이력서예요. 서른한 살이니까 이력서 쓸 게 별로 없겠지요. 그러니까 얇은 이력서가 raised questions, 의문점을 제기했습니다. About why she deserved a lifetime sinecure. 왜 이 여성이 자격이 있느냐 이겁니다. 일생 동안의 sinecure. Sinecure 발음이 맞나 모르겠네요. Sinecure. 그건 아주 한, 한직, 아주 쉬운 일자리요. 그죠? 아침에 심심하면 한 번씩 상원에 나가고, 심심하지 않으면 안 나가고, 이런 sinecure를 평생, 평생 즐길 수 있는 이런 한직을 받을 자격이 있느냐는 겁니다. 서른한 살짜리가. Prime Ministers have abused the powers of patronage. 총리들이, 일반화입니다. 무관사 복수니까 총리들이 그동안에 계속해서 악용해 왔습니다. The powers of patronage. 이 후원의 힘을요. 후원. 이 총리가 후원할 수 있다는 겁니다. 누구를요 키워줄 수 있어요. 그런 권력을 악용한 겁니다. To appoint cronies. 같은 이 패거리들, 자기 말 잘 듣고 하는 이런 패거리들을 지명하기 위해서 자신의 이 후원, 파워를, 권력을요, 악용해 왔다는 겁니다. Said Vernon Bogdanor가 말했는데 political scientist, 정치학 학자인데요. At King's College London에서 가르치는 에, 어, 교수입니다. You can still buy a place in the chamber. 사실상, in effect, 사실상 법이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아직도요, 이 의회에서 자리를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돈 내면요, 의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상원 의원이 될 수 있어요. 하원 의원은 못 되지만요. The debate over reforming the House of Lords, 상원을 개혁하는 문제를 둘러싼 논쟁이 has always seemed, 항상 그동안에 무엇처럼 보여왔느냐면 a bit precious to some. 일부에게는 너무나 precious, 너무나 값진 거, 어, 너무나가 아니고 약간, 약간 값진 것처럼 보여왔습니다. 가치가 있는 것처럼 항상 보였다 이겁니다. 그 표도 좀 나오고 인기도 좀 얻고요. 매스컴의 주의, 그 주의도 환기시키고 굉장히 값, 값진 것으로 그런 것처럼 보였어요. By convention, 관습에 의하면, 이때 convention은 국제회의가 아니고 관습인데요. It doesn't block government legislation. It은 상원입니다. 상원은요, 정부의 입법을요, 입법을 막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슨 헌법이나 법률에 의해서가 아니고 영국은요, 그 유명한 나라가 영국이죠. 예, 성문법이 아니고 관습법에 의해서 성문화되지 않은 관습을 굉장히 존중하는 국가지요. 예, Its role is, 예, 그리고 그리고 상원의 and 대신에 세미콜론이고요. 그리고 상원의 역할은 뭐냐? 역할은 mainly 주로 raise questions about bills, 여러 가지 법안에 대한 전문가로서 의문점을 좀 제기하는 수준이다. 그죠? 그 정도가 이제 상원의 역할입니다. Earlier this year, 금년 초에 several of the peers, 이 귀족들 중에 대여섯 명이 objected on human rights grounds to, object to예요. 무엇에 대해서 반대한 겁니다. On human rights grounds 하니까 인도주의적 관점에서요. 인도주의적 관점에서 어떤 계획에 반대했는데 by the previous conservative government, 이전 보수당에 의해서 위반된 계획인데 뭐 하겠다는 계획이냐? Plan to죠. Put asylum seekers on one-way flights. 예, asylum seekers는 망명 신청자들입니다. 망명 신청자라는 말은 예, 불법 입국자들을 거의 의미하는 거죠. 불법 입국자들을 어디에다 갖다 놓아버리겠다는 이전 보수당 정부의 계획이냐면 one-way flights, 편도 항공편에 태워버리겠다는 거예요. To Rwanda, 루안다로, 아프리카 루안다로 편도 항공편으로 가서 돌아오지 못하게. The law passed anyway. 그런데 이 법이요, 하여튼간에 통과가 됐습니다. But was scrapped. 그러나 취소가 되어버렸어요.
Scrap, scrap metal 하면 뭡니까? Scrap metal. 예, 공장에 가보면요, scrap metal이 많이 나와요. 이거요. 예, 공장에 가면 이제 mold를 만들어 가지고 mold로 팍팍 프레스 기계로 팍팍 찍어내잖아요. 뭐 스텐 밥그릇이 됐든 무엇이 됐든 mold 가지고 팍팍 프레스 기계로 팍팍 찍어냅니다. 그러다 보면 scrap metal이 나와요. 그 쪼가리 쪼가리 나오는데 scrap이 그래서 버리는 걸 말이에요. By the Labour government, 노동당 정부에 의해서 이 법안 통과된 법안이 결국은 예, 취소가 되고 말았는데요. Lord Beaverbrook, 예, 이 양반이죠. 이 양반이 a newspaper baron of another age. 아, 이 양반이 다른 시대의 다른 시대의 아, 이게 다른 사람인가요? 로, 비, 다른 사람인가 본데 예, 예, 다른 시대의 newspaper baron입니다. 예, 뭐 신문 왕쯤에 해당되는데 신문 왕인 Lord Beaverbrook은 once called it, 한때요 상원을 영국 상원을 무엇이라고 불렀냐면 the house make believe, fantasy, fantasy house라고 해요. 환상의 집이라고 불렀어요. Gilbert and Sullivan in their comic opera, 아, 그다음에 이게 발음이 또 어떻게 되더라? 하여튼 오페라 이름인데 아, 이 오페라에서 Gilbert and Sullivan이라는 두 사람이 뭐라고 그랬냐면 it didn't, it did nothing in particular. 영국 상원이요 특별하게 뭔가 아무것도 안 했다는 겁니다. 특별하게 한 일은 없어요. And did it very well. 그런데 그것을 매우 잘했다. 아무 일도 안 했는데 그것을 매우 잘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제일 잘하는 일이다 이거죠. Walking past Houses of Parliament in London. 그러니까 people이죠. 사람들이 지금 House of London 의사당을 그 지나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마 영, 대충 폼을 보면 아시아 쪽에서 관광 온 사람들, 중국 관광객이 지금 그 의사당을 지나고 있는데 런던에서 런던 브릿지 바로 이제 밑에 있는 그래서 런던 브릿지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올라가고 있으니까. By convention, 관습에 의해서요. The House of Lords, 상원은요, doesn't block government legislation, 정부의 입법을 봉쇄하지 않습니다. 막지 않아요. Its role is, 상원의 역할은 뭐냐면 mainly, 주로 to scrutinize and sometimes amend bills, 법안을 세밀하게 관찰하는 겁니다. 관찰하고 그 다음에 가끔은 수정하는 거예요. 수정하는 것 또는 개정하는 거예요. Still, 그러나 Professor Bogdar said, 그러나 보그다노 교수가 뭐라고 그랬냐면 the anti-diluvian nature of the laws, anti-diluvian, anti 하면 그 뭐뭘 앞섰다는 건데 diluvian Diluvian은 이제 deluge에서 나온 건데요. 뭐 이것까지 알 필요는 없잖아요. 대홍수 이전의 그 노아의 홍수 이전에, 그러니까 아주 옛날에 라는 말인데 아주 옛날의 이 성격이요. 아, the Lords, 이 상원의, 영국 상원의 아주 옛날의 성격, 성격이 eroded faith in government generally, 전반적으로요. 정부에 대한 신뢰를 신뢰를 erode, 침식시켜 버렸다는 겁니다. 침식시켜다, 야금야금 갉아먹어 버렸어요. 정부에 대한. Particularly among young people, 특별히 젊은이들 사이에서. At a minimum, 최소한인데요. 최소한 it needs to be downsized. 영국 상원은요, downsize 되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규모 축소가 되어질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유케이 Parliament는, 영국 의회는요, House of Commons 하원이 육백오십 명, 상원이 지금 현재 팔백일 명입니다. 지금 최신 정보에 의하면. As critics delight in noting, 아까도 나온 문장인데 비난자들이 즐겨서 언급하는 것처럼, as는 양태접속사고 delight 하면 예, 아주 즐겨하는 겁니다. 이거요. 예, 비난자들이 즐겨서 언급하는 것처럼 is the world's second largest legislative body. 영국 상원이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그 입법부입니다. After China's National People's Congress. 예, 이거 중국의 인민대표 대의원회인가 그렇습니다. 중국 대의원 대의는 약 삼천 명인데 이천구백칠십칠 명에다가 백칠십오 명 합해가지고 약 삼천 명으로 구성된 게 중국의 인민대표자 대회다 이거죠. Other reforms being mooted include, moot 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propose, put forward, 제시하다요. 지금 제시되고 있는 다른 개혁 조치들은 무엇을 포함하느냐면 age limit이요. 나이 제한을 두자는 겁니다. 나이 제한. 아니면 term limit, 아니면 임기 제한을 하든가 for peers, 이 귀족들에 대해서요. Even these changes are likely to run into resistance. 그러나 심지어 이러한 변화들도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Run into, 어디 부딪히다요. 저항에 부딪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Either from the peers themselves, 귀족들 자신들로부터, 아니면은 either A or B, A나 B 둘 중 분명히 어느 한쪽은 그렇다 이거죠. 또는 from the Conservative, 아니면 보수당이거나 which has long enjoyed, 보수당은 오랫동안 즐겨왔습니다. Numerical advantage in the chamber. 이 상원에서 상원에서 숫자적인 이점, 숫자적인 이점을 오랫동안 즐겨왔습니다. 그리고 구성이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상원 보수당이 유리하게끔 고급 성직자, 그다음에 이거 세습 귀족들 주로 보수 쪽 지원할 거고, 그다음에 세 번째 그룹만 문제인데 당대의 귀족으로 임명받는 그거는 이제 고르게 민주당 정권 때는, 우리 같으면 민주당 정권 때는 민주당 사람, 국민의힘 당선되면 그쪽 사람들 귀족으로 당선되니까 거기는 골골 골라줄 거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보수 쪽에 유명 유리한 유리한 게 영국 상원이죠. That's why, 그게 바로 다음과 같은 이유다 이겁니다. Lord Cromwell and his fellow aristocrats, 동료 귀족들이 find themselves on the chopping block. 자기 자신들이 find가요. find 뜻이 뭐냐면 정신 차려보니까 뭐뭐임을 알게 되는 겁니다. 미리 아는 게 아니고 보니까 갑자기 정신 차려 자기 자신이 어디에 있냐, on the chopping block. 도마 위에 있어요. 자신의 목이 도망가게 생겼어요. 그래요? The reason they are starting with these is 이러한 조치들을 가지고 보수당이 시작하는 이러한 조치들을 가지고 보수당이 시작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다음 같은 이유입니다. It's the least controversial part of this. 예, 그것이 이 상원 상원의 세습 귀족을 손대는 것이 가장 덜 말썽 많은 부분입니다. Of this, 이것에 in the country as a whole, 영국에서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이 개혁의 가장 덜 저항적인 부분이다 이거죠. 어, 사이먼 맥도널드 말이죠. Former head of the British Diplomatic Service. 예, 전에 Head of the British Diplomatic Service를 알아둘 만합니다. 그래요? 어떻게 보면 영국의 외교 서비스의 수장이니까 외교부 장관 같은데 외교부 장관이 아니고 외교부 장관은 외교부 장관은 영국의 외교부 장관은 Foreign Secretary예요. 그다음에 Head of the British Diplomatic Service는 영국 외교관들의 우두머리는요, 차관에 해당돼요. 차관. 즉 the Permanent Undersecretary예요. 이 사람이 이제 그 영구직 차관인데요. Civil servant, 공직자입니다. 그것이 달라요. 이 Head of the British Diplomatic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외교부 장관은 공무원보다는 뭐 다른 장관을 했다든가 뭐 아주 뭐 백그라운드가 다양할 수 있죠. 외교부 장관은. 근데 외교부 장관 밑에 있는 사람은 공직자로 하도록 돼 있다 이겁니다. 딱 규칙을 정해놨어요. 두 가지가 다 필요할 테니까요. 외교부에서. Reporting directly to the Foreign Secretary. 근데 이 양반이 직접 외교부 장관에게 보고한다니까, 외무장관에게 보고한다니까 차관에, 차관에 해당한다 이 말이죠. Who is a crossbench. 그런데 이 외교 총책임자는 외교부에서 일을 하는데 이 사람은 crossbench, crossbench 인물이다. Crossbench 인물인데 즉, no, 즉 non-partisan, 초당파적인 겁니다. 초당파적인 귀족의 초당파적인 귀족이라는 겁니다. 그래요? The hereditary principle is 이 세습 원칙은 kind of discredited, 일종의 어느 정도는요 discredited, 그 유효성이 박탈돼 버렸어요. As a governing principle, 그 통치 원칙으로서 통치 원칙으로서의 그런 신뢰성을 잃어버린 상태입니다. 지금요. Kind of는 약간이라는 말이고. 미스터 맥도날드 이 양반 주장에 따르면 he favored term limits, 임기 제한, 임기 제한을 선호하고요. Term limit, 임기를 제한하는 게 좋겠다.
And more scrutiny of people. 그리고 사람들을 더 많이 관찰해 봐야 되겠다는 거죠. Who get life peerages. 이거 당대 귀족 지위를 얻는 얻는 거 악용되지 않도록 그 사람들, 당대 귀족 지위를 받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좀 더 더 자세히 들여다보는 거 두 가지를 찬성한다 이겁니다. 그래요? But neither of those, he said, would justify. 그러나 그 중에 어느 쪽 하나도 아, 뭐뭐 하는 것을 정당화시켜주지는 못할 거라는 거예요. 정당화. Preserving hereditary peers. 세습 귀족을 보존하는 거, 보존하는 것을 정당화시켜주지 못할 거라는 겁니다. For one thing, 우선은요. 우선 하나는 뭐냐면 they are all men. 이 세습 귀족들이 몽땅 다 남자입니다. Owing to the hurdles. Owing to는 뭐뭐 때문이란 말이죠. Because of인데요. 뭐 때문에 그러냐 하면 hurdles for women. 여성들을 위한 그 장애물 때문에 그래요. In inheriting most peerages. 대부분의 귀족 계급을 상속받는 데 있어서 받는 데 있어서 여성들이 겪는 그 장애물들 때문에 그렇다 이거죠. The last female hereditary peer, Margaret Allison of Mar. 아, 마지막 여성 그 세습 귀족은 Margaret Allison of Mar이었는데 Scottish politician known as 스코틀랜드의 정치가였어요. Known as the Countess of Mar, 마르 공작 부인이요. 마르 공작 부인이라고 알려져 있는 정치가인데 retired in twenty twenty, 이천이십 년에 은퇴했습니다. 이게요. Lord Cromwell pointed to accomplishment. 로드 크롬웰은요, 여러 가지 업적들을 가리켰습니다. 업적들을. 업적들을 보시오라고요. Like 예를 들면 persuading the second chamber, 두 번째 chamber를 설득시켰어요. 두 번째 chamber. 그러니까 하원이겠죠. 하원을 설득시켰는데 to create a committee, 위원회를, 상임위원회를 조성하도록, 상임위원회를 만들도록 설득을 시켰는데 to monitor the development of space, 우주 개발을 감독하기 위해서, 우주 개발을 감독하기 위해서 상임위원회 조성할 것을 권고했어요. As well as strengthening legislation, 그 입법을 강화하는 것은 물론이고 여러 제반 입법을 강화하는 거예요. That would curb nuisance lawsuits against journalists. 근데 이 새로운 입법에는 어떤 게 있냐면 curb는 줄이다지요. 컷입니다. 소송 건수를 줄이는 거예요. 소송을. 언론인에 대한 소송을 줄이는데 어떤 소송이냐면 nuisance lawsuit예요. 소란 소송, 방해. 그러니까 소란 방지법 금지야. 방해 금지법. 왜 우리 집 앞에 와서 맨날 왜 점, 저 죽치고 있니 우리 집 앞에.
너 방해, 우리 일상생활 방해죄로 소송하겠다. 근데 그런 소송하는 거, 방해죄로 소송하는 것을 줄여버렸다는 겁니다. 예? 네, 그런 법안을 통과시켰다는 거죠. To the critics, 비난자들에게 it all sounds familiar. 그 모두가 다 아주 익숙한 듯이 들립니다. And unpersuasive. 그리고 설득력이 없어요. Persuasive는 설득력이 있는 거고 아니니까 설득력이 없다는 겁니다. 설득력이 없는 상태로 들린다 이거죠. The first argument is, 그들의 첫 번째 주장은 뭔고 하니 The hereditary peers are, 이 세습 귀족들은 to a man good and upstanding man. To a man이 뭐냐면 이것도 숙어예요. To a man이 예외 없이라는 말이다. Without exception 이라는 말이에요. 예, 예외 없이가 to a man입니다. 예외 없이 이 세습 귀족들은 아 좋은 사람이다. 예, 세습 귀족들은 아, good, 좋다는 거죠. 그 다음에 upstanding은 upright처럼 정직하다는 거예요. 그런 남자들이라는 겁니다. Who do their shift. 그들의 그 일, 일을 해내는 shift 아시죠? shift요. 근무조. 맥도날드에 근무하는데 이제 아침 근무조냐, 뭐 오후 근무조냐, 저녁 근무조냐, shift가 있는데 자신들의 shift를 해내는, 자신들의 역할을 해내는 에, 그런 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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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세습 귀족들이 일을 잘한다는 거죠. 아주 훌륭하고 예외 없이 몽땅 다 몽땅 다 훌륭하고 그 다음에 아주 정직한 사람들이다. I'm sure, 나는 확신한다. Everyone agrees with that. 모든 사람이 그 점에 대해서는 동의하리라고 생각합니다. My answer to that is, 그리고 나의 대, 대답은 뭐냐면 so what? 그래서 어쩔래? 어쩔 건데? 그래봤자 뭐 대중들이 없애라는데요. 귀족들, 세습 귀족 싫다는 거죠. 누구는 쎄빠지게 세상에 태어나서 자기 혼자서 일해가지고 먹고 사는데 왜 세습이냐 이거죠. So what? 네. 어, 네, 그래서 내 대답도 그래서 어쩌다는 이야기냐 이거다, 그죠? 그까지요.